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어제 저녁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비가 많이 왔는데 강릉에도 비가 많이 왔답니다. 얼마나 반갑습니까? 어? 참, 저만 기도한 게 아니고 아마 온 국민이 다 기도했을 거야. 비 좀 오게 해달라고. 강릉에. 그 태백산에 그 구름 위에 넘어가지를 못해갖고 비가 오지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삽 갖고 우리가 가갖고 태백산 꼭대기를 좀 까내릴까. <laughs> 그런 엉뚱한 생각도 했다니까. 아, 근데 비가 왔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clears throat> 이게 비가 오니까 어, 이런 옛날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clears throat> 인조대왕 때 에, 비가 가뭄이 많이 들었어요. 그 옛날에 이제 가뭄이 들면 그게 다 이제 왕의 책임이다, 임금의 책임이다. 그래서 임금이 죄가 많고 부덕해서 그렇다. 그래서 기우제를 지냈어요. 근데 이제 인조대왕 때도 엄청 가뭄이 많이 들으니까 인조대왕이 베옷을 입고 남한산성에 올라가서 기, 기우제를 지낸 거예요. 소위 말해서 이제 비 좀 오게 해달라고 하늘에다 대고 기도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만조백관들이 다 이제 베옷을 입고 왕도 베옷을 입고 어? 하늘이시여, 어? 비를 좀 내려달라고, 천지신명이시여 뭐 이러면서 이제 아마 이제 했겠지요. 그런데 아니 그렇게 그 기우제를 드려서 그런지 그것이 하늘에 닿았던지 아 갑자기 하늘에서 먹구름이 오더니 비가 뚝뚝뚝뚝 소나기가 쏟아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얼마나 좋아요. 왕이 그 기우제를 지내서 비가 왔다. 만조백관들이 뭐 펄펄 뛰면서 막 그냥 어? 뭐 전부 다 춤을 추고 뭐 덩실덩실 비를 맞아가면서 춤을 추고 야단을 했겠죠. 근데 인조대왕이 이제 그걸 보면서 인조대왕도 얼마나 흐뭇했겠어요. 인조, 어, 인조도 이제 야, 어? 기우제를 지내서 이렇게 와서 좋다. 그래서 얼마나 좋았겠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고 흐뭇하게 보고 있는데 아니 어떤 선비가 처마 밑에서 가만히 있다가 양반인데 저 바깥에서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비가 쏟아지니까 이 갓을 이렇게 붙잡더니 헐렁 뛰어갖고 처마 밑으로 숨는 거야. 피하는 거야. 비를 안 맞으려고.
그러니까 인조대왕이 화가 났어요. 아니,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원해서 비를 하늘에서 주셨으면 기뻐서 같이 춤을 추지는 못할 망정, 아니 그 비를 안 맞으려고 갓을 붙잡고 처마 밑으로 피하냐. 저런 놈이 다 있느냐. 여봐라, 저놈을 당장에 잡아오거라. 그러니까 뭐 어명이니까 그냥 득달같이 잡아왔겠지요. 그래서 잡아다 무릎을 꿇고, 네 이놈, 이렇게 비가 많이 어? 오지 않아서 비가 이렇게 오지 않는데 비가 많이 이렇게 오니까 너무 기뻐갖고 이렇게 에? 먼 만조백관들이 전부 다 어? 이렇게 춤을 추고 모든 백성들이 기뻐서 그러는데 너는 그 비를 안 맞으려고 갓을 붙잡고 처마 밑으로 피하냐? 네 이놈, 내 죄를 알렸다. 뭐 이제 그런 거야 이제. 그러니까 그 선비가, 마마, 제 말씀 한마디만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 죄인이 무슨 할 말이 있느냐? 해봐라. 그랬더니 상감마마, 이 비가 어떤 비입니까? 이 비가 농민들이 기다리고 백성들이 기다리던 비가 아니옵니까? 아, 그래서 그 상감마마께서 이렇게 기우제를 지내고 베옷을 입고 만조백관들이 있는데 기우제를 지내서 비가 왔는데 얼마나 귀한 비입니까? 이 귀한 비가 땅에 한 방울이라도 다시 떨어져서 빨리 적시야지 나 같은 자에게 비가 맞아서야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한 방울이라도 땅에, 땅에 적시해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제 몸에 맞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얼른 피한 겁니다.
더 충성자네.
아, 임금이 그 말을 들으니까 그놈이 나쁜 놈이 아니거든. 충신이거든. 춤을 춘 만조백관들보다 훨씬 더 충신이거든. 얼마나 충신입니까? 그래서 어허허, 네 말이 맞도다. 그래서 풀어줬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인생을 살면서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보는 거, 이것이 다 아닙니다. 그것이 다 옳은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다 옳고, 어? 내가 보는 것이 다 옳고, 내가 하는 것이 다 옳다고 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도 생각해야죠. 이재명 대통령이 백 일이 됐다고 그 백 일 그 기자회견을 하는 가운데서 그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게 무슨 잘못이냐 이러더라고요.
자기 생각이 옳다는 거지. 그러면 내란 재판부, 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가 비호할 생각 하나도 없습니다. 뭐 그렇게 하세요. 그럼 공평하게 이재명 대통령 재판부도 다시 특별재판부를 설치해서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지죄는 갖다가 어? 재판을 못하게 만들고 상대편은 재판을 받는다? 이게 무슨 공평합니까? 이게 무슨 옳은 소리예요? 이게 옳은 생각입니까? 내 죄는 갖다 덮고 남의 죄는 들추기 위해서 땅땅 죄를 주기 위해서 특별재판부를 만든다. 사법부가 어느, 엄연, 엄연히 존재하는데 저는 이거 자체가 내 생각이 옳다고 하는 이재명이 그런 그 여러분들 어, 이재명 대통령의 그런 그 어, 사고방식이 언뜻 윤석열 대통령 똥꼬집하고 비슷하게 닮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요, 그 정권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항상 남의 말도 경청해 들을 줄 알고 국민들의 소리도 들을 줄 알고 자기 자신도 돌아봐야지. 예? 안 그렇습니까? 이 아침에도 또 잘 나가다가 삼천포로 빠져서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는 커피를 먹겠습니다. 어?
비가 와서 지금 창고 카페에서 먹습니다.
<laughs> 예. 어, 어신 카페에서 우리는 먹습니다. 이렇게 예, 맨발 벗고, 저도 맨발 벗고 먹습니다. <laughs> 어? 열내지 말고 커피나 먹읍시다. <laughs> 짠합시다.
짠!
제가 열을 내서 죄송합니다. 오늘 비가 이렇게 단비가 와서 강릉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미국에서 어, 그 일하시던 분들도 무사히 풀려나서 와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가 되고, 오늘 토요일이네요. 주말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힘내네.